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현역복무부적합심사. 오늘도 전후방 어딘가에서 한 병사가 홀로 고통스러운 밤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불안과 우울로 잠 못 이루는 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마음의 상처. 저는 여러분의 그 고통이 얼마나 깊은지 잘 알고 있습니다. 있어도 모르면 못 받는 도움, 현역복무부적합심사제도. 많은 분들이 현역복무부적합심사 제도에 대해 잘 정확히 모르십니다. 이 제도는 신체적 또는 정신적 사유로 현역 복무를 지속하기 어려운 병사들에게 적절한 복무 형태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법적 제도입니다. 하지만 제도를 알아도 복잡한 행정 절차와 서류 작성, 의료기록 준비 등이 너무 어렵습니다. 게다가 부대 내에서 눈치가 보여 말조차 꺼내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몇 달 전 극심한 불안장애와 공황발작으로 고통받던 한 용사를 만났습니다. 입대 전부터 있던 증상이 군생활 스트레스로 악화되었고 매일 밤 불안에 떨며 보냈다고 했습니다. 부모님께 전화로만 울면서도 부대에서는 정신적으로 약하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도움을 청하지 못했습니다. 용사의 부모님이 저를 찾아오셨고 저는 용사의 상황을 파악하고 행정적 지원을 준비하였습니다. 의료기록 확보부터 현부심 신청서 작성, 그리고 심사과정 전반을 함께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은 용사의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알릴 수 있는 정확한 의학적 진단과 객관적 증빙자료의 확보였습니다. 저와 부모님의 3개월간의 노력 끝에 그 용사는 현역 복무 부적합 판정을 받아 보충역으로 역종이 변경되었습니다. 감사 인사차 저를 찾아온 그날 그 용사가 보여준 안도의 눈물을 저는 잊을 수 없습니다. 이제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는 용사의 그 한마디가 제 가슴에 깊이 남아있습니다. 현부심은 단순히 서류를 제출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료적 평가, 법적 요건 충족, 그리고 나의 복무 고충에 대한 증명이라는 행정 절차 이해가 모두 필요합니다. 부대에서 추진해준다는 말만 믿고 혼자서 준비하다가 미비한 서류로 반려되거나 스스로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국방행정지원센터 소속 예비역 영관장교 출신 군전문행정사들은 군 행정의 전문가로서 수십 년 동안의 군 복무로 다양한 사례와 행정처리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 복무는 숭고하지만 당신의 건강과 생명은 그 무엇보다 소중합니다. 정신적 고통을 참고 견디는 것만이 용기가 아닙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부모님과 상의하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희 행정사법인 율곡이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의 지지하는 행정적 조력자로서 함께하겠습니다.
공감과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